2021 1학기 기말고사 평택고 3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와나는 서로 다른 두 지역의 지층에서 산출되는 화석을 나타낸 것이다. 자, 그림이 좀 흐릴 것 같은데 쌤이 불러줄게요. 셰일, 화폐석, 석회암, 삼엽충, 석회암, 암모나이트, 셰일, 고사리. 됐죠? 그림 보시고요. 단 역전 없었고요. 됐죠? 들어갑니다. 기역번에 가의 석회암은 고생대. 볼까요? 가의 석회암 여기 있죠? 삼엽충 고생대 맞죠? 맞네요. 됐죠? 니은번 나의 셰일과 석회암 모두 바다. 자, 나의 셰일, 고사리, 석회암, 암모나이트. 암모나이트는 바다 해성층에 살았죠? 중생대 표준화석 이거. 고사리는 육지죠? 육지, 그죠? 육성층이죠? 육지, 그죠? 온난 습연한 육지죠? 그러니까 고사리 때문에, 즉 셰일 때문에 안 되는 거야. 그죠? 틀렸죠? 틀렸죠? 뒤에 번에 가와 나의 셰일이 생성된 시기는 서로 같다? 봅시다. 여기 셰일은 화폐석, 화폐석은 신생대 표준화석. 됐죠? 나의 셰일은 됐죠? 고사리는요, 표준화석이 아니라 시상화석이지. 시상화석이야. 지금도 물론 번성하고 있고요. 그죠? 고사리가 이제 많이 번성했던 건 고생대 석탄기, 고생대 말쯤이야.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거랑 다르다 그러면 안 돼. 왜냐면 그분들은 시상화석이니까 고중신, 신도 있었잖아요, 신도. 그죠? 요거랑 비교해야죠. 요거 언제나 암모나이트 중생대야. 그죠? 지층에 역전이 없었다며. 그러면 중생대보다 아래가 더 나중이죠. 아래부터 차곡차곡 쌓이니까 얘는 최소 중생대 아니면 고생대겠죠. 근데 얘는 신생대. 다르죠, 다르죠. 그죠? 같다 그러면 안 됩니다. 되게 조심하세요. 같다 그러면 안 돼요. 정답은 뭐만? 기역만. 되겠죠? 2021 1학기 기말고사 평택고 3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